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어느덧 여름은 지나고 서늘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듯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 마음으로 경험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학기 행복 메시지 주제를 우리 한번 힘차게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믿음, 우리 고백. 배에다 한번 힘을 더 줘서요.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믿음, 우리 고백. 지금의 나의 고백이 전 세대가 함께하는 우리의 고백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사도신경 내용이 몇 가지로 이루어졌는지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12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도신경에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을까요? 사도신경을 이렇게 떠올려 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많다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12가지 내용 중에 무려 절반인 6가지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이렇게 많을까요? 간단합니다. 중요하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없으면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신앙을 고백한다면 그것은 이단이요 거짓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에 대해 바른 신앙 고백을 해야 합니다. 사도신경 12가지 내용 중에 6가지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6가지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요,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한, 또 나머지 5가지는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에 대해 6가지 내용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머지 5가지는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알고 믿는 것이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해 알고 믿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첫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도신경을 힘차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 한 문장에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내용이 매우 농축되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중에 예수님의 진짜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예수입니다. 예수님이 어렸을 때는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라고 이렇게 불렀을 것입니다. 혹시 그 뜻을 알고 계시나요? 말씀을 보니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수, 그 이름의 뜻은 구원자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제외한 하나님의 아들, 주, 그리스도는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바로 신분과 직책입니다. 성도들이 저를 부를 때요, 은주성 목사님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서 은주성은 이름이고 목사가 직책인 것과 같습니다. 그 내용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때는요, 좀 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과 하나님이 아주 특별한 관계임을 말해줍니다. 예를 들면 개가 새끼를 낳으면 강아지라고 부르죠. 강아지이든 개든 모두 다 개, 맞죠? 사람이 갓난아기를 낳으면 갓난아기든 사람이든 모두 인간으로 동일합니다. 이 인간이 신이 될 수는 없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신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도 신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세 분은 다른 인격이지만 세 분은 신으로 하나님으로 동격입니다. 세 분 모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두 번째로요, 예수님을 주라고 부릅니다. 보통 종이 주인을 부를 때 주여 이렇게 부르고요. 신하가 왕에게 주님, 주여 이렇게 부릅니다. 보통 낮은 자가 높은 자를 부를 때 주라고 부르죠. 하지만 예수님을 주라고 부를 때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그냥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높으신 이름을 감히 인간의 입술에 담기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호와라고 적혀는 있지만 그 이름을 함부로 읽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주라고 읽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 의미에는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왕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다 알고 있다시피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은 세 부류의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선지자, 제사장, 왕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사명을 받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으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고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죄와 죽음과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우리를 건지시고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 속에는 이 엄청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뜻을 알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신경의 한 문장 속에서 정말 풍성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예수님을 삶 속에서 마음껏 고백해 보십시오. 또 이 고백과 함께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신경의 한 문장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풍성하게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고백과 함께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를 통해 그 사랑을 다음 세대에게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